처음에 오셔가지고 즐겁게 하시고 이런 거 하실 때 엄청 힘들어 하셨는데 이왕 하신 거 삼 개월만 참아보시라고 했더니 삼 년 오래되신 분은 열여덟 회 동안 계속 하시는 분도 있고, 그래서 저희는 초대 작가도 많이 계십니다. 각 협회마다 공모전에 나가셔서 이제 초대 작가도 저희가 한 십오 명이 넘는 것 같습니다. 오체 중에서 같이 막 겹치지 않게끔 작품을 그렇게 걸려고 해요. 오체라는 게 전서, 예서, 해서, 행서, 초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글자체가 있는데, 행서를 넣었으면 이제 해서도 넣고 또 이제 전서도 넣고 한글하고 한문하고 조금 섞어서 해드리고, 저희는 이제 오체를 공부를 다 하니까 그래서 되도록이면 다양하게 좀 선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작품 고르는 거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한시라든가 아니면 이제 자제분들이 있고 손주들 있으신 분들이 도움이 될 만한 글들을 많이 고르시더라고요. 읽어보시고 마음에 와 닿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작품을 하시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는 그분에 맞는 지금 공부하고 계시는 그런 것들을 이제 접목시켜서 체본을 해드리죠. 또 오래되신 분들은 각자 써오시기 때문에 아주 다양한 글씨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애쓰신 작품인데 참 귀한 작품들이죠.
글을 쓰는 기분은 고기를 기르는 물보다 맑다.
자식은 부모를 봉양하고자 하지만은 어버이는 기다려주지 않는다. 그래서 부모님한테 내 참 속도 새기고 내만 생각하고 살았는데 내가 좀 잘하려고 하니까 곧 돌아가시고 말이야. 이 나중에 이제 후회를 하는 입장에 명심보감에 있는 글귀요.
봄 앞에 버들잎은 봄을 머금어 푸르고 눈 속의 매화꽃은 눈을 뜨고 어여쁘다.
신의는 만사의 근본이다.
소년들은 늙기는 쉽지만은 학문은 배우기가 아주 어렵다. 그러니까 조금의 시간이라도 아껴가지고 열심히 하라, 그런 뜻이죠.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관직을 해서 안 되고, 복을 지으려면 검사해야 되고, 화를 피하려고 그러면 욕심을 내지 말아야 된다.
항상 건강하시고 오랫동안 성우로서의 생활을 같이 할 수 있기를 바라고, 특히 이 무더위에 작품 준비해 주신 선생님과 또 어제 하루 종일 행사 준비를 해주신 모든 우리 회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항상 웃으면서 지낼 수 있는 나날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교학상장이라는 것은 가리키고 배우면서 서로 길어진다라는 뜻인데, 배운 연후에 부족함을 알았다. 가리킨 다음에 어려움을 또 알게 돼요. 가리키고 배우면서 서로 발전되는 것이다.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한 획 한 획에 모든 정성을 쏟고 혼을 불어 넣으면서 명작을 만들어내신 연우회원 모든 분께 찬사를 보냅니다.
정도로 잘해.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하나고 모두가 주인인 우리 심원연우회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면서 테이블 커팅 준비되셨지요? 테이블 커팅 하나, 둘, 셋, 커팅!
우리 회장님 조금만 더 웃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